네, 안녕하세요. 돌신조 발표를 맡은 류희정입니다. 네, 저희 조의 발표는 발표는 첫 번째 주제 선정, 구현 영상, 분석 설계, 기술 설명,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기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주제 선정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 선정 시 저희 조는 프로젝트 테마가 아닌 사용 기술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구현해보고자 하는 기술은 두 가지로 명확했는데요. 먼저 검색 엔진과 통신 기술입니다. 검, 검색 엔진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데이터가 필요로 하-, 했고 그 결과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는 도서를 소자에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도서 이외에 추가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 보았는데요. 회원이 자유롭게 콘텐츠를 작성할 수 있고 그에 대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나머지 고려사항이었던 통신기술에 대해서는 다중화상 채팅, 방송과 같은 영상 콘텐츠를 추가하기로 하면서 결론적으로 저희 조가 구현하기, 구현한 사이트는 도서로, 도서를 소재로 한 커뮤니티 포털 사이트 부크박스가 되었습니다. 그럼 간단히 저희 부크박스 사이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이트는 통합검색, 창작공간, 소모임, 북로그 총 네 개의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통합검색은 네, 태그로 연결된 사이트 내의 모든 게시글과 책에 대한 정보를 검색하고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 창작 공간은 글을 쓰고 싶은 이라면 누구나 글을 작성하고 연재할 수 있으며 일정 수준의 인기를 얻게 되면 펀딩을 진행하여 작가는 출판을 하지 않아도 본인만의 책을 만들 수 있고 독자는 원하는 작품을 책으로서 소장할 수 있습니다.
소모임은 아까 소개해드린 것처럼 영상, 다중화상 채팅, 댓글 게시판의 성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북로그는 마지, 아, 회원의 개인적인 공간으로 포스팅 게시는 물론 회원이 사이트 내에서 활동한 모든 활동 내역을 확인하고 활동 내역의 데이터를 통해 본인의 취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그 BookBox 사이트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마치고 구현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ookBox 메인 화면입니다. 중앙에는 하단으로 스크롤되는 커뮤니티 배너가 있고 검색 버튼을 누르면 검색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먼저 회원 맞춤으로 추천 도서가 보이는데요. 해당 회원이 사이트 내에서 활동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회원에게 맞춤형 도서를 추천해줍니다. 이 화면에서는 로그인 시 지금처럼 그 회원 맞춤 추천 도서를 추가적으로 보여주고 비로그인 시에는 알라딘 에이피아이에서 가져오는 베스트셀러 그리고 이달의 추천 도서 정보를 보여줍니다. 각 아이콘을 클릭하면 간단히 설명드렸던 각 카테고리의 간단한 소개가 보여집니다. 그럼 이제 창작 공간 메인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작 공간 메인에는 펀딩 목록, 그리고 픽션 목록, 어, 논픽션인 매거진 목록이 차례대로 보여집니다. 먼저 작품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품 등록 시에는 새 작품을 등록할 수도 있고 기존에 내가 작성했던 작품에 새로운 회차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있는 작품에서 새로운 회차를 추가할 경우에는 나열되는 작, 그 리스트 중에 작품을 선택하면은 작품의 정보가 들어가고 숨겨져 있던 글 작성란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입력해야 되는 입력, 내용들을 입력하고 등록, 아, 그 씨케이 에디터를 사용해서 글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했고요. 글 등록을 누르면 정상적으로 업로드되어 작품의 회차 목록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이제 다른 사람이 작성한 작품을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클릭하면 작품의 회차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글을 선택하면 상세 조회가 가능합니다. 하단에는 댓글을 남길 수 있고요.
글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누를 수 있고, 이 영상에 아직 담지 못했지만 글에 대한 평점 또한 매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방금 조회한 작품의 작가의 아이디로 로그인하여 북로그를 저, 저, 가보겠습니다. 북로그에 들어가면 사용자가 좋아하는 책 목록이 상단에 나오게 되고요. 더보기를 클릭하면 더 그 추가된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어, 하단에는 좋아하는 목록 하단에는 등록된 포스팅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더보기 버튼을 통해서 추가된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측에는 사용자가 접한 태그가 클수록 큰 모양으로 버블 차트가 나타나고요. 그 아래에는 북로그의 방문자 수를 일간, 주간, 월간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는 사용자가 커뮤니티 내에서 활동한 모든 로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펀딩 가능한 기준은 지금 좋아요 수 두 개로 되어 있는데요. 방금 전 좋아요를 받아서 펀딩 등록이 가능한 상태가 되어 로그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를 클릭하면 해당 로그와 연관되는 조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펀딩이 등록된 작품이 조회되네요. 그럼 이제 펀딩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먼저 펀딩명을 입력하고 목표 금액과 진행 기간, 대표 이미지, 일 인당 금액, 소개글을 간단히 입력하여 펀딩을 등록합니다. 펀딩이 등록되면 펀딩 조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펀딩 등록 회원의, 아, 등록 회원의 경우 참여자 목록 조회 버튼이 보여지고요. 그 내용에는 등록했던 펀딩의 그 작품 회차 리스트와 태그를 포함한 정보들이 나오고, 작품 보러 가기를 클릭하면 그 작품 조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네, 방금 등록된 펀딩에 참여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펀딩, 네, 펀딩하기를 먼저 클릭하면 네, 펀딩명과 결제 금액은 고정이 되어 있고요. 네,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하면 카카오페이 결제창이 나타납니다. 결제 완료가 되고 나면 펀딩 진행률이 상승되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음 발표자가 진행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발표자 임주환입니다. <clears throat> 임주환입니다. 북로그 메인으로 가보겠습니다. 조회수가 가장 많은 포스팅과 북로그들의 목록이 각각 열 개씩 나타납니다. 인기 포스팅 하나를 조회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커버 이미지와 제목이 나오고 하단에 포스팅 내용, 마지막에 태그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소모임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방송, 화상 채팅 목록과 댓글 게시판의 목록이 나타납니다. 댓글 게시판을 하나 조회해 보겠습니다. 댓글 게시판은 주제를 하나를 정해서 그 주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댓글에 댓글을 통해 토론을 하는 공간입니다. 댓글을 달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채팅방을 한, 한번 생성을 해볼까요? 필요한 내용들을 입력을 하고 태그를 자동 완성을 이용해서 추가를 합니다. 방송은 아프리카와 비슷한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한 명이 화면과 채팅을 보여주고 방에, 방에 접속한 시청자, 사용자들은 방송을 시청함과 동시에 채팅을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화상 채팅에, 화상 채팅에 참여해 보겠습니다. 화상 채팅은 인원 제한 없이 참여하는 모두가 화상에, 화상 채팅에 참여가 가능하고 방송과 마찬가지로 문자 채팅도 가능합니다. 추가로 파일 공유도 가능합니다. 업로드된 파일은 참여자 모두가 볼 수 있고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통합 검색으로 태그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포스팅에 있는 여행 태그를 선택하면 여행 관련 책과 커뮤니티 내에 여행 태그를 포함한 게시물들이 나타납니다. 관련 태그는 count sorting으로 구현하였고 자아 성찰도 선택해서 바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서 목록을 보겠습니다. 예시로 사용한 화면은, 화면은 한 사용자가 좋아요한 책 목록인데요. 상세 조회를 들어가게 되면 책에 대한 기본 정보와 판매 링크, 사이트 내 좋아요 정보, 그리고 조회수 정-, 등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분석 설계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부크박스의 개발 기간은 총 십 주이며 세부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 주간의 분석, 일 주간의 설계를 거친 뒤 오 주간의 세부 구현, 마지막 일 주는 문서화 작업을 하였습니다. 먼저 분석 단계를 설명하겠습니다. 분석 과정은 구체적인 구현 언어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됩니다. 현업 요구사항 정의 단계는 클라이언트가 요구한 사항을 유형, 업무, 기능 등으로 나누고 처리 내용 및 입력 자료와 출력 자료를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요구사항 추적표를 통해 각각의 요구사항을 적절한 use case로 연결하고 use case 유형 정의 단계에서 기능명을 정의합니다. 이제 정의된 use case를 바탕으로 사람 모양의 actor와의 관계를 나타내면 다음과 같은 use case 다이어그램이 형성됩니다. 여기서 왼쪽은 사용, 사이트를 이용하는 사용자 actor이고 오른쪽은 사이트 내에서 사용된 외부 시스템입니다. 로그인과 도서 검색, 도로명 주소, 그리고 결제 에이피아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기능을 흐름으로 정리하면 use case 정의서가 완성됩니다. 완성된 정의서는 이제 클래스 다이어그램이 되고 브이오피씨를 통해 대략의 화면을 구성하고 화면 정의서를 통해 주고받을 자료의 윤곽을 잡아갑니다.
마지막으로 자료의 공통된 속성을 묶어주면 데이터 분석 logical 이알디를 끝으로 분석 단계가 마무리됩니다. 설계 단계는 분석 단계에서 정해지지 않았던 구현 언어를 정하고 그에 맞는 세부 사항을 잡아가는 과정입니다. 분석 단계의 브이오피씨를 바탕으로 설계 단계에서 view, 컨트롤러, 모델, 모델의 업무를 구체적으로 나타내고 화면 정의서에 각 view를 나타내기 위해 처리할 내용들을 상세하게 정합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정규화 과정을 거쳐 정의된 physical 이알디를 테이블 목록과 테이블 정의서로 정리하면 설, 설계 단계까지 끝이 납니다. 다음으로 저희 조의 조금 특별했던 설계인 로그를 설명하, 설명하겠습니다. 커뮤니티 내에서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로그는 통합 검색, 창작 공간, 소모임, 북로그 네 가지 영역에서 모두 사용되기 때문에 잘못 사용하게 되면 데이터의 무결성이 없어져서 신뢰할 수 없는 데이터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데이터의 무결성을 유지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설계하였습니다. 먼저 const bean을 생성하고 inner class로 카테고리를 만든 뒤 그 안에 상수들을 이용하여 각 영역 및 세부 영역을 변경되지 않게 하고 같은 값으로 const 점 properties를 정의하였습니다. 이 둘은 common util bean에서 parsing 과정을 거쳐 서로 연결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로그는 필요한 서비스에서 항상 같은 transaction 단위를 갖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데이터의 무결성을 유지하는 과정과 유사합니다. 이제 로그의 작동 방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로그는 커뮤니티에서 발생하는 이벤트 대부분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게시물 조회, 등록, 수정과 좋아요, 등록 취소, 구독 등등 서비스가 발생할 때마다 기록을 남기는 행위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림과 같이 서비스의 마지막마다 로그를 기록하는 코드가 추가되어야 한다는 것인데, 이는 코드의 반복을 초래하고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 잘 맞지 않는 코딩이 됩니다. 따라서 로그는 관점지향 프로그래밍에 더 적합하다고 판단해서 Spring 에이오피를 적용하였습니다.
엑스엠엘 설정 파일에서 pointcut을 설정한 뒤 서비스가 호출, 호출되면 에이오피에서 method를 실행 후 method 이름을 parsing을 하여 어떤 로그를 남길지 판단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설계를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술 설명 발표를 맡은 강진주입니다. 저희 조가 사용한 기술은 다음과 같으며 다른 조와 다른 점이 있다면 WebRTC, Elasticsearch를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먼저 저희 서버의 아키텍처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데이터 입력 및 삭제를 요청했을 경우 아파치 Tomcat이 사용자가 보낸 데이터를 보고 마이에스큐엘로 전송해줍니다. 전송된 데이터가 성공적으로, 성공적으로 전송되면 다시 그 데이터를 Tomcat으로 return해주고 return된 데이터는 Elastic 서버로 전송되어 저장되게 됩니다. 그리고 유저가 에이오피 관련된 검색을 요청했을 경우 아파치 Tomcat을 요청을 하고 아파치 Tomcat의 고양이가 어, 구글 쪽으로 데이터를 전송한 후 다시 돌아와서 사용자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형식입니다. 사용자가 채팅을 요청했을 경우에는 signaling 서버를 통하는데요. 이것은 나중에 WebRTC 쪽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검색 엔진을 구현하기 위해 Elasticsearch를 사용했는데요. Elasticsearch는 아파치 Lucene 기반 서버로 NoSQL 형태이며 multi-tenancy가 지원되어 하나의 query로 다양한 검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RESTful을 통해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로 입출력 제어가 가능하고 모든 입출력이 JSON 문서 구조 기반 기반으로 되어 schema free와 강력한 전문 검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검색되어지는 방법으로는 형태소 분석기마다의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조는 씨제이케이 분석기를 적용, 적용하였기 때문에 씨제이케이 Analyzer 기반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Elasticsearch를 이용하여 비트캠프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비트캠프라는 단어를 검색 요청했습니다. 요청되어진 비트캠프는 JSON 형태로 서버에 전송되어 tagging 과정을 거쳐 비트, 트캠, camp로 쪼개지게 됩니다. 이렇게 쪼개진 단어를 쪼개는 과정을 indexing이라고 하고 쪼개진 단어를 인덱스라고 합니다.
Elastic의 서치, 기, 서치 구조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클러스터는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클러스터는 Elasticsearch의 가장 큰 시스템 단위로 다수의 노드를 가지고 있으며 마스터 노드는 클러스터를 제어할 수 있는 노드를 말합니다. 하나의 클러스 노드는 여기 보이시는 Elastic 노드는 Elasticsearch를 구성하는 하나의 단위 프로세서로 인덱스를 구성, 생, 인덱스를 생성한 문서가 들어있는 곳을 말합니다. 하나의 클러스터는 다수의 서버를 binding하여 운영할 수 있으며 하나의 서버에서도 다수의 클러스터를 운영할 수 있어 단일 서버 환경 및 다중 서버 분산 노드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Elasticsearch를 기반으로 다양한 플랫폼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Elasticsearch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볼 수 있는 Kibana, 단말 장치의 데이터를 정량 수집할 수 있는 Beat, 파이프라인을 가진 데이터 수집 툴인 Logstash 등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보시고 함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WebRTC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기술을 발표, 기술 발표를 하게 된 신현수입니다. WebRTC란 Web Real-Time Communication의 약자로 웹 브라우저 간 실시간 영상 음성에 대한 통신 표준으로 별도의 플러그인 없이 브라우저와 자바스크립트만으로 피투피 영상 통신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또한 올해 엣지, 사파리 또한 WebRTC를 지원하게 됨으로써 크롬, 파이어폭스를 포함한 주요 웹 브라우저 및 안드로이드 모바일 브라우저 일부에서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사용성 범위가 매우 넓어졌습니다. WebRTC에서 지원, 제공해주는 주요 에이피아이로는 Get User Media, 알티씨 Peer Connection, 알티씨 Data Channel이 있습니다. Get User Media는 사용자의 장치에서 통신에 필요한 영상, 음성 스트리밍을 가져와 출력하거나 데이터를 전송하는 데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현재 보안 문제상으로 에이치티티피에스 사-, 사용 환경이 아닐 경우 작동하지 않습니다. 알티씨 Peer Connection은 사용자 간의 영상 통신 처리를 지원하는데 단순 통신뿐만 아니라 그 안에 보안과 각종 충돌 문제까지 해결해 주는데 이는 사용자가 고려하지 않아도 될 사용 사항입니다. 알티씨 데이터 채널을 통해 그 외 통신, <clears throat> 데이터 통신을 지원하기 때문에 영상 데이터뿐만 아니라 채팅, 파일 전송, 뭐 게임에 이용한 각종 패킷 등을 통한 또한 전송이 가능합니다. 이는 웹 소켓과 매우 비슷하나 웹 소켓에 비해 더 빠른 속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웹알티씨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과정이 하나 있는데 signaling 과정입니다. Signaling이란 사용자 세션 기술 정보를 교환하여 피투피를 연결하는 과정으로 어, 저, 아, 죄송합니다. 사용자 연결 정보를 오퍼하고 오퍼하고 어, 받은 확인 후 다시 받은 사용자 측에서는 대답을 해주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전송 데이터에는 Session Description Protocol을 포함한 초기 종류와 같은 통신 메시지, 아이피 포트와 같은 네트워크 정보, 사용 가능한 미디어, 코덱 해상도 등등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전송되는 정보를 전문을 보면은 굉장히 복잡해 보일 수 있으나 이 과정에서 실제로 에이피아이가 연결 정보를 텍스트 형식으로 반환해 주기 때문에 구현자는 어, 정보에 대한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되고, signaling 서버의 구현에 대한 형식이나 프로토콜은 표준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학원에서 공부하다가 만들어진 뭐 단순 채팅 서버라든가 각종 오픈소스를 개조해서 만들어도 됩니다. 또한 일 대일 피투피 방식을 connection을 다중화하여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화상 채팅이나 방송 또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도 않고 관련 자료가 많기 때문에 웹 쪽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공부해 주셔서, 공부해 보셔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기술 설명 및 돌신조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도 이름이 돌신은 돌아간다, 신난다, 좋다의 줄임말이고요. 어, 저는 팀장 강진주입니다. <laughs> 어, 먼저 저는 되게 비전공자이신 분이 두 분 계신데 여기 언니가 굉장히 처음에 많이 힘들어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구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창작 공간 쪽을 맡으셨는데 굉장히 거의 다 비중 있는 부분을 다 하셨어요. 정말 감사하고 그 다음에 비전공자이시지만 전공자 같은 주한 오빠 <laughs> 그리고 우리 저의 귀염둥이를 담당하고 있는 현수 오빠 모두 각자 자기 맡은 역할을 잘 해주셔서 프로젝트가 잘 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 아, 저 처음 이 분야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돼서 처음에 걱정이 되게 많았었는데 정말 쉼없이 육 개월 동안 달려온 것 같습니다. 네, 되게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욕심을 많이 부렸었는데 생각만큼 뭔가 보여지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구십오 기 임주환입니다. 제가 컴퓨터 쪽 전공이 아니라 수학 전공을 했었는데요. 어, 저는 프로그래밍이 잘 맞는 것 같, 잘 맞는 것 같아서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반 사람들이랑도 되게 많이 친해지고 막 코드도 여러 가지 보고 되게 재밌는 기간이었습니다. 저희가 프로젝트를 정말 한 게 많은데 발표 시간이 좀 정해져 있어가지고 다 보여주지 못한 게 있어서 좀 많이 아쉽네요. 그러면 혹시 시간이 남으시면 <laughs> 뒤에서 한 번씩 클릭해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현식입니다. 그 육 개월 동안 강사님의 스파르타식 수업으로 굉장히 많이 배웠고, 그리고 다른 구십오 기 모든 동료들한테 또 배울 게 되게 많더라고요. 전공자가 아니어도. 그런 거 되게 소중한 시간이었고, 지금까지 수고하셨고 앞으로도 좀 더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발표 잘 해주셨고요. 어, 고생한 팀 위해서 박수 한번 더 크게 좀 쳐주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까 이제 발표가 끝나고 나가시는 분들이 좀 많았는데, 이제 한 팀 남았습니다. 한 팀 남았고, 어, 여러분들도 이제, 어, 좀 있으면은 이 발표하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되는데, 어, 발표를 이제 하는 와중에 이제 좀 나가고 이러신 분들이 많으시면 아무래도 좀 집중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한 팀 남았는데요. 어, 좀, 좀 지루하시더라도 참으시고, 여러, 여러분들이 좀 얻어갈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한 팀 발표할 때 좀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